안녕하세요. 봄이안나봄의 봄이아빠입니다. 혹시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도 우리 강아지 영상 찍어서 유튜브나 해볼까? 그동안 우리 유튜브 채널 봄이안나봄을 운영한 지 일 년이 넘었습니다. 일 년 동안 펫튜버로 활동을 해보면서 이래저래 느낀 점이 많았었는데요. 아직도 많이 모자란 채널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지금까지 펫튜브를 하면서 느낀 점과 그동안의 노하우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께서 유튜브 한다고 하시면 처음부터 카메라 장만하시려고 하시는데 저는 처음엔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손에 스마트폰이라는 좋은 카메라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실제로 그냥 스마트폰으로 펫튜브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다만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시더라도 여기저기 자주 뛰어다니는 강아지들의 특성상 육십 프레임 이상으로 촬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손떨림 방지 기능도 있으면 더 좋고요. 포케이 촬영도 하면 좋긴 한데 용량이 너무 커서 편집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몇 번 찍다 보면 스마트폰 용량이 금방 차버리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유튜브 하기 전에 키네마스터라는 스마트폰 어플로 여행 영상을 만들곤 했었어요. 이 어플이 구성이 되게 직관적이고 편집하기 쉽더라고요. 그리고 유튜브를 하려고 마음먹었을 때 키네마스터와 비슷한 컴퓨터 프로그램이 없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모바비라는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고, 이게 유료 프로그램이긴 한데 편집이 되게 쉬워 보여서 별로 고민 안 하고 결제했고요. 지금까지 일 년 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최고 영상 편집 퀄리티를 위해서는 프리미어 프로나 베가스, 파이널 컷 등을 사용해야 하는데 어, 그런 프로그램들을 저는 사용해 본 적도 없고 막상 공부해 보려고 하니까 당장 모바비에 너무 익숙해져 있고 그래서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나중에 채널이 더 성장을 하면 저런 프로그램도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그치만 방송사급의 뭔가 그런 편집을 하실 게 아니면 단순히 우리 강아지 일상을 간단하게 올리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여러 쉬운 영상 편집 프로그램도 있고 무료인 프로그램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에도 충분히 컷 편집과 자막 등 웬만한 기능들은 다 있기 때문에 꼭 저런 고급 프로그램을 사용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처음 펫튜브를 시작하고 마음처럼 늘어나지 않는 구독자 때문에 사실 맞구독도 조금, 조금은 했었어요. 그치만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 맞구독이 당장 구독자가 늘어나는데 도움이 되겠지만 멀리 보았을 때 채널 성장에 정말 악영향을 끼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유튜브에서는 어떤 시청자가 만약 강아지 관련 영상을 보았다면 비슷한 유형의 시청자에게 또 비슷한 강아지 영상을 노출시켜줄 확률이 높아요. 그런데 그 노출 횟수가 무한정이 아니라 정해져 있거든요. 백 번 노출, 뭐 천 번 노출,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강아지에게 관심도 없는 사람들이 제 영상을 봐주고 구독을 눌러주었다면 그 비슷한 유형의 시청자에게 제 영상이 노출될 확률이 높아질 수 있는 거예요. 강아지에게 관심도 없는 그 사람들에게요. 그러면 노출 클릭률이라는 수치가 점점 떨어지게 되거든요. 이 수치가 유튜브 성장에 정말 중요한 수치입니다. 노출의 수는 한정적인데 강아지에게 관심도 없는 엉뚱한 사람들에게 영상이 노출되면 클릭하지 않을 확률이 높아지고 그런 자연스럽게 노출 클릭률이라는 수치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럼 제 채널 성장의 가능성도 떨어지겠죠. 정말 강아지에게 관심이 많으시고, 어, 그런 영상들을 많이 봐주시는 분들이 제 채널의 영상을 많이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맞구독은 절대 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가끔 제 채널에도 맞구독을 암시하는 듯한 댓글들이 달리는데 그런 댓글들을 보면 가끔 화가 나기도 합니다. 맞구독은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서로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이라는 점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직도 작은 채널이라 이런 훈수를 둬도 되나 싶긴 하지만 이제 막 채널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드릴게요. 다른 펫튜브 채널도 많이 참고해보세요. 다만 대형 펫튜브 채널은 따라 하셔도 잘 안 될 거예요. 그곳은 이미 고정 팬들도 많고 어떤 영상을 만들더라도 기본 이상 나오는 영상들이 많거든요. 우리가 당장 참고해야 될 채널들은 한 오천 명 이하 또는 나보다 구독자가 좀 더 많은 채널들을 참고하시고 어떻게 영상 편집을 하였고 어떤 영상이 잘 나온지 참고해보세요. 제가 참고했던 채널 하나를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구독자가 삼백 명, 한 오백 명 정도일 때 미국 강아지 지코티비라는 채널을 참고했어요. 여기서 썸네일을 만드는 방법도 보고 어떤 영상이 잘 나올까 보다가 조회수가 잘 나오는 인기 영상을 보았는데 강아지 눈물 자국 없애기라는 영상이 최고 인기 영상이란 걸 알 수 있었어요.
뭔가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주는 영상이 잘 나올 수 있겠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저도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 확실히 정보 영상이 조회수가 잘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지금까지 이런 영상 몇 개가 제 채널을 지금 먹여 살리고 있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어떤 영상을 만들더라도 제 채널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생각하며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썸네일이나 제목에 저희 강아지 봄이라는 이름은 잘 안 넣고요. 어, 무슨 무슨 강아지 뭐 이런 식으로 제목을 넣어요. 예를 들어 최근에 올렸던 영상을 예로 들자면 침대 자리 소유권 주장하는 봄이가 아니라 침대 자리 소유권 주장하는 강아지 뭐 이런 식으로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봄이가 누군지 모르시잖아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유튜브는 확실히 꾸준한 채널을 밀어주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업로드 빈도를 정해놓고 매주 일 회 업로드, 매주 이 회 업로드 뭐 이렇게 정해놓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제 채널은 매주 수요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에 업로드 하려고 노력 중인데 이게 제 본업도 있는데 매주 꾸준히 영상 올리는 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영상 하나하나에 너무 힘을 주고 너무 공을 들이면 만들다가는 금방 지쳐 끝날 수도 있습니다. 쉽게 자주 올릴 수 있는 영상 소재와 영상 컨셉으로 꾸준하게 올릴 수 있도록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수익을 괜히 밝혔다가 강아지 돈 벌려고 키우냐? 라는 소리 들을까봐 사실 좀 꺼려지는데 저희는 지금까지 유튜브 수익을 하나도 안 쓰고 모아두고 있어요. 음, 저희 강아지 봄이를 위한 적금처럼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익이 얼마냐라고 물으시면 제가 보기에 조회수당 이에서 이 점 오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제 채널 일 조회수가 대략 이천에서 사천 사이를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 정도면 대략 계산되시겠죠? 펫튜브를 일 년 동안 하고 난 소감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안 좋았던 점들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펫튜브 하신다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주 이 회 업로드를 지키기 위해서 웬만하면 주말에 영상 편집을 하고 있어요. 평일에는 퇴근하고 오면 도저히 어, 영상 편집할 기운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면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할 시간이 줄어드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주말에도 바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평일에 퇴근 후에 영상 편집을 해야 되고, 그러다가 일이 너무 바빠서 야근하고 하면 평일에도 영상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가끔 업로드 약속을 못 지키곤 하죠. 어쨌든 쉽진 않습니다. 펫튜브 일 년 하고 나서 좋은 점은 첫 번째로 부가적인 수익이 생긴다는 거예요. 강아지 키우는 비용이 사실 만만치 않잖아요. 그런데 강아지 키우면서 유튜브를 하니 그 비용이 메워지는 거예요. 가끔 강아지 물품 협찬도 들어오고 하니까 강아지 물품 구입할 비용도 줄어들고,
봄이야. 뚝!
오. 확실히 그런 수익적인 측면으로는 강아지 키우면서 유튜브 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서 강아지 키우는데 돈이 많이 안 드냐라고 하면 저희는 농담 삼아서 봄이는 자기 밥값 자기가 번다고 이야기하죠. 또 좋은 점은, 어, 펫튜브를 통해서 알게 된 펫튜브 이웃들도 많아졌고, 한 번밖에 없긴 했지만 밖에서 우리 봄이를 알아봐 주신 구독자분도 있으셨고,
봄이한테 사인해달라 그래.
뭔가 인간관계가 넓어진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저희는 봄이를 거의 분양받아 데리고 왔을 때부터 유튜브를 시작하다 보니까 제 채널의 영상들은 뭔가 봄이와의 추억을 모아둔 그런 공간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희 봄이가 언제까지 살아갈지, 제가 언제까지 유튜브를 할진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옛날에 올렸던 영상들을 보면 정말 흐뭇한 추억의 영상들이 되는 것 같아요. 봄이와의 추억을 남겨둘 수 있다는 점에서 펫튜브 하시는 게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강아지 유튜브 펫튜브에 대해 그동안 느꼈던 점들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펫튜브 하시려고 고민되시는 분들에게 혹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봄이안나봄 채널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늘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